오늘 아침 사료통이 완전 비었네요. 근데 지금 제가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어디 갔다 온다고 없지 싶은데. 야옹! 야옹! 제가 늦게 오긴 했어요, 오늘. 야옹! 없겠지. 놀러 갔겠지. 사료통하고 채워놓고 오후에 애들 하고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후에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이랬는데 <laughs> 안에서 <laughs> 양, 양, 양 하고 둘째가 나오고 있어. <laughs> 아유, 혼자 집 지켰어. 둘째야. 응? 혼자 있었어? 어? 첫째하고 막둥이하고 다 놀러가고. 아이고, 이쁘네 우리 둘째. 어이야, 아이고 이뻐. 아유, 여기 사료 없어갖고 안에 거 먹었지? 언니야, 그거 줄게. 우리 둘째 맛있는 거 줄게. 어우구, 언니야 쳐다봤어? 아이고, 아픔도 하고. 아이고, 이뻐. 언니야, 씨바 씨바 한 개 줄게. 어이구, 이뻐. 언니야, 어제 오후에 바빠갖고 못 왔지? 어이구, 어이구, 우리 둘째. <laughs> 있는데 우리 막둥이도 왔어요. 어이, 우리 막둥이도 왔어요. 언니야 늦게 와가지고 너희들 어디 다 간 줄 알았어. 하품하고 있네. 자다 왔네 우리 막둥이. 응? 밥 먹어 막둥아. 어이구, 우리 막둥이. 어제 언니 안 보고 싶었어? 응? 어제 언니 안 보고 싶었어? 어제 그놈의 라방을 한다고 언니야가 똥 빠지게 집으로 간다고 너희들 못 챙겼잖아. 언니야 오후에 와가지고 놀아줄게. 응? 시바가 비싸. 제가 어제도 외출했다가 요거 정가에 사기에는 거의 1,400원, 1,200원 이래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홈플인가 이마트 갔나? 들렸거든. 아, 홈플 아니고 거기 리퍼브 매장 가서 혹시나 더 있을까? 한 개 700원 꼴이니까 갔더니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개 남았어. 씨바. 캔도 잘 먹긴 한데, 야, 이거 완전 하.
아이, 잘 먹네. 야, 둘이 다 먹어. 어떡해. 아이, 잘 먹네. 국물이 어떤 맛이야? 응? 국물이 어떤 맛이니? 언니한테 좀 가르쳐주면 안 돼? 오늘 아침에 그냥 운동 포기하고 제가 어제 라방에서 레고 거기 미피 22탄 거기 너구리 알바 그거 분명 만져진다 했잖아요. 근데 그게 쓰레기통, 이제 집에 와서 그게 쓰레기통인지 알고, 아, 오늘 아침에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일단 차를 끌고 홈플 10시에 문 여니까 홈플로 갔죠. 달렸죠. 달려가지고 가니까 일단 지하 가서 딸기가 두 개 사면 한 개 5,990원 하더라고요. 한 팩에 6,000원, 6,000원 이렇게 두 개 사고, 그리고 생굴도 한 봉다리 사고, 그리고 훈제 치킨 한 마리 치킨 해가지고 그거 홈플러스 번호 넣으면은 5,990원 팔더라고요. 그래 그거 사고 바로 레고를 만지러 갔는데 그 봉다리만 없어. 어제 누가 그것만 쏙 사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레고 미피 그리고 미스테리 피규어 풀모 이제 오늘까지 수집 끝! 당분간 끝입니다. 이제 집에서 외출 안 합니다. 이제 다시 집순이 되려고요. 다 먹었어. 너도 먹는데 언니가 말이 많았지? 어이구, 그 자리만 먹었네. 아이, 잘 먹는다. 많이 먹었어. 어이구, 우리 둘째가 언니가 부르면 딱 나와주고, 아이고 이뻐. 어이야, 언니 소리 들었다. 아가냥은 없네. 어이야, 어이야, 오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잘 놀았어? 밥 먹으러 가자. 왜 혼자 있노? 응? 둘째, 일로 와. 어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어? 네가 먼저 불렀잖아, 언니. 일로 와. 일로 와봐. 걸로 안 가. 나오! 니 안 불렀다, 이놈아. <laughs> 둘째, 언니 소리 듣고 에용 에용 하고 왔어요. 응? 응. 아침에도 우리 둘째가 먼저 오고, 응? 또 그릉그릉 기차 탈 거야? <laughs> 예, 깨물리면 안 된다, 이제. <laughs> 아이야, 우리 둘째. 아이야. 오늘 예쁜이는 어제도 못 보고 여기 힘 줬다가 풀다가 할 거야. 이제 둘째 언니 소리 들으면은 이제 빨리 나와주네. 아이, 고맙고로. 눈곱 좀 뗐으면 좋겠는데. 첫째하고 막둥이 찾아볼까? 응? 찾아볼까? 같이 찾아볼까? 또 찾는 동안 너 없어질라고. 어? 어예. 찾아보자. 응. 아! 다른 야옹이들은 안 오고 또 저거 며칠 전에 봤던 저 냥이 또 왔네. 야, 네 친구 저기 왔네. 저기. 저 통에 들어가서 밥 먹는다. 어이구, 우리 둘째. 많이 간지러우셨어요? 어이구, 요게 웬일이고 언니 앞에서 요거 누워갖고 애교를 떨고. 응? 응. 아이고. 어? 네가 웬일이셔요? 둘째야. 둘째 맞나? 응? 응, 둘째 맞나? 이뻐? <laughs> 네 친구 저기 왔다니까? 여기 있어봐. 저쪽에서 한번 불러볼게. 밥 먹고 놀아야 돼. 아침에도 못 봤잖아. 어제도 못 보고. 여기 있어.
저기 안에도 제가 사료하고 물 놔두는데 이제 그게 예 둘째하고 쫓아다니던 그 순냥이 여기까지는 못 오고 여기 저기 안에 들어가서 먹네요. 지금 예쁜이는 어제 한 번도 못 봤고요. 그리고 첫째는 어제 오후에 제가 너무 빨리 간다. 어제 오후에 내가 라방 때문에 바로 간다고 못 봤고 오늘 아침에도 첫째를 못 봤어요. 아침에는 둘째하고 막둥이만 봤는데 좀 멀리 놀러 간 것 같긴 한데 우리 둘째만 이렇게 부르면 아침에도 나와주고 오후에도 나와주고. 둘째! 어야, 오늘은 니만 내하고 놀아주네. 어야, 어야, 어야. <laughs> 어구, 또 언니 앞에 왔어요. 어야, 우리 둘째가 변했어요. 우리 둘째가 변했어요. 아이고, 우리 둘째가 변했어요, 진짜. 왜 이러실까요? 우리 귀여운 둘째. 지금 둘째가 혼자 쭈루 한 통 다 먹었어요, 이거. 맨날 나눠 먹다가 혼자 먹기 처음이네. 오늘 집에 혼자 있으니까. 자, 이거 마저 먹어. 한 방울이라도 아껴 먹어야지. 자. <laughs> 혼자 다 먹으니까 좋아? 근데 다 먹었어. 네가 다 먹었어, 이거. 아, 아쉽나? 없다. <laughs> 다 먹었다. 야, 이 돼지야. <laughs> 돼지야. 아, 이제 여기 둘째하고 요렇게 그냥 앉아. 얘가 이제 옆으로 막 와가지고 혼자 있으니까 기도 요렇게 죽어서 옆에 자꾸 붙길래 이래 앉아 있으니까 지도 오는 거예요. 그래가 얘하고 이제 앉아 있으니까 요놈의 첫째가 왔네. 야, 아침에도 안 왔었는데. 어디서 자고 왔어? 첫째. 눈곱도 안 띄고 다니고. 언니 얘기하는 거 들려? 어? 어이구, 느심하다. 어, 밥은 먹고 다니라 했잖아. 아침에 언니 놔뒀는 밥 그대로 있네. 응? 첫째야.
언니 아까 억수로 불렀는데? 어? 언니 많이 불렀는데? 오지도 않고 이거. 그치? 어이. 막둥이 오면은 캔 뜯어가 같이 먹어. 응? 배 안 볼까? 배 보자. 어우구, 배가 쏙 들어갔네. 배가 없어요. 첫째야, 막둥이하고 따로 놀았나? 어? 첫째? 대답해봐. 막둥이하고 따로 놀았나? 아이, 우리 둘째. 혼자 니 많이 찾았는갑다. 목소리 씻다, 너. 어이구, 이제 첫째 오니까 무서워, 언니가. <laughs> 첫째 형이 좋아. 애들 번호. 언니야, 캔 줄게. 캔 먹고 놀아. 알았지? 먹어. 괜찮아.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오랜만에 언니야 무릎에 올라왔네. 한 며칠 만에 올라왔네. 우리 첫째. 어? 아이고, 며칠 만에 올라왔어요. 이제 밥 먹고 똥도 바로 싸러 안 가고, 응? 논다고 막 안 뛰가고. 어이구, 우리 언니야 무릎에 왔어요. 어이구, 이뻐라. 꼬리털은 좀 빼면 안 될까, 이거. 이상한 거 다 묻히고 왔어, 씨.
둘째는 밥 먹고 응가 싸러 갔어요. 아, 이걸 놔둘 수가 없네. 다 뽑고 싶네. <laughs> 첫째, 언니야 무릎에 올라오고 싶었어? 얘기해봐. 에용 해봐. 언니야 무릎에 올라오고 싶었어요? 야오. 네, 올라오고 싶었어요. 얼만큼? 많이 많이. 진짜? 네. 너 재채기 콧물 나올라 하나? 또 이래가 자는 거 아니지? 이래가 자는 거 아니지? 눈곱 좀 띄자 오늘. 얘가 지금 첫째 이거 안 하던 짓을 하네. <laughs> 지금 지가 이래 팔에 이렇게 붙어가, 지가 이렇게 팔에 붙어갖고 자리 잡네요. <gasps> 아유, 한숨 자. 언니가 있을게.